Origin 2022 버전에서는 이미지 클립을 linked file로 그래프에 삽입할 수 있습니다. 그래프 위에 주석으로 사용할 이미지를 디스크 파일에서 불러오겠습니다. 이미지를 삽입했으면 더블 클릭하여 이미지를 이미지 윈도우로 열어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ROI 버튼을 클릭해서 이미지의 특정한 영역만 보이게끔 하겠습니다. ROI가 조정되면 우클릭에 클립을 클릭하여 그래프에 특정 ROI만 삽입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. 이미지 윈도우를 닫고 나중에 다시 열면 기존의 ROI 위치가 저장되어 있어 추가적으로 이미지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Line plot 바로 앞에 이미지를 가져오려면 이미지 오브젝트를 우클릭합니다. 프로젝트를 저장할 때 프로젝트 파일 사이즈를 줄이기 위해 이미지를 linked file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